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남한강 최하류권에 있는 양평 대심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립니다. 이곳은 남한강에서 최하류권에 위치하고요. 이 바로 아래쪽부터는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. 낚시할 수 없고요. 이 홈통 내에서 지금 낚시가 주로 이루어지는 가장 최하류권입니다. 연밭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. 봄철 한강권에서 큰 고기들이 올라오니까 여러분들께 이 포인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대심리 쪽 들어오는 조그만 길입니다. 요 마을 사이로 들어오면 이렇게 식당들 있고요. 주차 공간들 있습니다. 여기 식당 주차장이니까 여기 주차 조심해서 하셔야 되고요. 물은 여기 차문 열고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대심리권 포인트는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홈통, 한강에서 들어온 이 홈통이 전부 답니다. 이쪽 위쪽 상류 쪽은 사유지니까 낚시하시면 안 되고요. 저 아래쪽에서 주로 낚시가 이루어집니다. 지금 배서들도 계신데 낚시꾼들, 배서들하고 붕어꾼들, 갈등 없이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한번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연이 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연도 있고 좀 마름도 좀 올라오고 있는데, 조금 더 있으면 이제 포인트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 계속 포인트 내려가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낚시인들 꽤 많이 계신데요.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침에 비가 조금 내렸고요. 오늘 같은 날 고기가 안 나와도 분위기에 취해서 쉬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포인트 여건 참 좋고요. 저희 낚시 가는 길 회원님이셨는데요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. 네. 좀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금 분위기 좋아갖고 사람들 좀 많이 계시고요. 지금 포인트 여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서 조황이 괜찮았다고 하는데요. 이런 연밭, 분위기는 참 좋은데 연이 올라오면 억세니까 연이 이제 많이 올라오기 전, 그리고 이제 연이 삭었을 때 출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.
잡았나 보다. 그지? 분위기 안 맞는 거 아니야?
지금 자리는 굉장히 꽤 넓습니다. 널찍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좀 출조하고 계신데요. 최근 이곳에서 굵은 붕어가 나왔다고 해요. 한강 쪽에서 고기가 올라오니까 고기는 크게 나오는 곳입니다. 뭐 항상 나오는 건 아니고요. 그것도 어복이 있고 타이밍이 맞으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나무 밑에 부들 앞에 포인트 참 좋고요. 지금 안쪽에도 지금 포인트 여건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낚시 포인트는 뭐 저쪽 연안하고 이쪽 연안이 있는데 반대쪽은 너무 횡군을 해서 추천드리지 않고요. 이쪽 연안들 사람들 많이 계신데 포인트 여건은 참 좋습니다. 내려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더. 이 나무 밑에 뭐 나중에 그늘지고 하면 상당히 시원할 것 같고요. 여기 이제 본류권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 여기 제가 한 150m 정도 걸어 들어온 것 같고요. 본류권 지금 아마 보트 다니고 하면 여기 좀 파도 영향 좀 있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이런 포인트 저 사이사이 아마존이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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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한 10대 충분히 깔 것 같은데, 여기도 뭐 개인적으로 앉아보고는 싶습니다. 이런 포인트 라이팅이 좋아하는데, 오늘은 답사니까 여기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수심은 깊지 않고요. 이제 본류권에서 고기가 들어오는 거, 지금 산란철이니까 지금 아직까지 이제 붕어 산란하는 것 같고요. 지금 5월 초는 이제 잉어 산란 시기입니다. 아카시아 꽃이 필 때는 잉어가 들어오니까요. 이런 한강권 붕어, 잉어가 들어오면 미터급 잉어가 들어옵니다. 낚싯대 뺏기거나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특히 강잉어는 힘이 엄청나 파워풀하니까요. 그거 조심해서 출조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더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본류권 포인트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이 아래쪽부터는 이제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. 그래서 많이 내려가신 거 추천드리지 않고요. 조용하게 하실 분, 그리고 여기까지는 뭐 내려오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. 본류권 이제 앞에 지금 뻥 뚫어져 갖고 이제 가끔씩 보트가 다녀요. 보트 다니면 파도 치니까 그거 고려하셔 갖고 포인트 잡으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물벼락도 맞으실 수 있으니까 본류권 쪽 앉으시는 분들 그거 참고하시고요. 이 아래쪽부터는 상수원 보호구역이니까 이렇게 내려가시는 거 제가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일단 본류권 시원한 모습 보여드리고 이곳 이제 포인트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본류권이고요. 이제 상류권 포인트 보여드렸고, 이 홈통 이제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. 남한강 최하류권 대음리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곳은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고 굉장히 포인트가 이쁘고 연밭과 부들이 이쁜 곳입니다. 뭐 최근 들어 4짜 소식도 있고요. 하지만 포인트가 크지 않으니까 항상 조용하게 낚시하실 분들 이곳 추천드리고요. 뭐 자리싸움 좀 날 수도 있습니다. 이곳 뭐 고기가 항상 나오는 곳은 아니니까요. 뭐 가깝고 쉬기 좋은 곳이니까 근처 계신 분들이라면 대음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라이트닝은 이쪽 계통 잘 안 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길 억수로 막힙니다. 그러니까 이 근처 계시는 분들 대음리권 포인트 소개 추천드리고요. 뭐 서부권이라든가 다른 지역 계신 분들은 길 막힌다는 거 항상 기억하고 출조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기회가 되면 물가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